주님, 이 아침에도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돌아볼 때 세상과 비교하며 낙심하는 삶이 아닌 세상과 구별되어 진정한 기쁨과 평안, 행복을 누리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17절에서 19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오늘 행복의 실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율법을 받기 위해 하나님과 독대하러 산에 간 사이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큰 죄악을 저질렀죠. 그래서 모세가 분개하여 율법이 적힌 돌판을 던져 깨뜨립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두 돌판을 다시 만들어서 십계명을 다시 받았어요. 두 번째는 돌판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고 직접 만들어야 했어요. 어쩌면 던져서 깨버린 것에 대한 책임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다루시는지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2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시면서 답도 알려주십니다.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그리고 13절을 보면 이 모든 게 네 행복, 너의 행복을 위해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17절, 19절을 보면 행복한 신앙 여정을 위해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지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리고 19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라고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내가 크리스찬인데 좀 행복하지 않은 것 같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잘 한번 살펴보세요. 우선 질문을 드려볼게요. 행복과 고통은 공존할 수 있나요? 조금 다르게 질문을 드려보면 행복과 고통은 반대말인가요? 또는 힘들면 행복할 수 없나요?
대부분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세상이 말하는 행복의 기준은 굉장히 뚜렷하죠. 많은 부와 명예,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쟁취하는 것, 하다못해 관계도 내가 원하는 대로. 그곳에는 마치 고통 따위는 없을 것 같고, 그러나 세상이 말하는 기준의 행복을 쟁취하겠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사실 굉장히 번민하게 되고 고통스러워져요. 그럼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나요? 성경 인물 중에 자신을 나그네라고 소개한 주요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창세기에 나오는 주요 인물. 네, 맞아요. 그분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가 죽고 장사할 때 헷 족속에게 막벨라 동굴을 삽니다. 그때 자신을 나그네라고 소개해요. 그런데 이 상황이 상식적이지 않아요. 당시 아브라함은 많은 식소를 거느린 족장이에요. 헷 족속이 아브라함을 굉장히 존대하면서 그 막벨라 굴을 그냥 쓰라고 주겠다고 하잖아요. 그 시대에 아브라함은 유력한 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를 뭐라고 소개해요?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 값을 지불하고 막벨라 동굴을 소유하게 되죠. 여러분 보통 어떤 사람을 나그네라고 할까요? 지금 말로 표현하자면 여행자 또는 순례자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나그네의 삶에 들어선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어요. 대신 우리는 목자 없는 양이 아니에요. 우리는 목자가 계세요. 그래서 목자만 바라보고 목자가 가자는 대로 따라가는 양떼란 말이죠. 그런데 자꾸 무리를 이탈해요. 눈이 어두워가지고 저기에 먹을 만한 풀떼기가 있는 줄 알고 갔더니 막 황무지야, 사막이야. 목자가 없으면 길 잃은 양이에요. 어디에서 늑대가 덮칠지 짐승이 덮칠지 모르는 거예요. 길 잃은 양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예요? 목자가 잃은 양을 찾아야 해요. 목자에게 돌아가야만 살 수 있습니다. 거기에 양의 행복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목자의 사명이 우리에게도 주어진 거죠. 나그네는 거류하는 자이지만 여러분, 나그네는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일까요? 없는 사람일까요? 우리가 여행짐을 신나게 싸서 여행을 갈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다시 돌아올 집이 있잖아요. 사서 고생도 한다는데 젊을 때 순례길도 가보고 고생 좀 해봐야겠다 결심하는 이유는 뭐예요? 다시 돌아올 고국이 있고 가족이 있고 집이 있잖아요. 여러분, 긴 영원이란 시간 속에서 볼 때 이 땅의 삶은 찰나예요. 영원이란 연속 선상에서 점 하나 정도 되는 시간이겠죠.
그 점 하나의 시간을 나그네로서 잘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더 정확하게 잘 살아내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윤동주 시인의 십자가란 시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괴로움과 행복이 공존해요. 같이 사라져요. 예수님도 편히 머리 둘 곳 하나 없이 나그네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부르심과 사명대로 사셨어요. 당연히 힘들었죠. 괴로웠죠. 십자가라는 무게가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자기 생명을 줄 만큼 우리를 사랑한 그는 결국 행복한 사나이였죠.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돌아갈 곳이 있어요. 약속된 천국의 땅, 본향이 있어요. 이 땅에서 움켜쥐는 것들은 단호하게 말해서 허망해요. 우리는 움켜쥐면 질수록 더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도록 지음받았어요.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바로 할 때 가벼워져요. 무거운 짐진 자, 짓눌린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그들을 쉬게 하리라. 그런데 알면서도 분별하며 살기가 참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도 여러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나그네입니다. 낯선 땅에서 뭘 움켜쥐고 뭘 소유하고 뭘 주장하겠어요. 아브라함은 많은 식소를 거느리고 소유했지만 그는 늘 자신을 나그네라고 고백합니다. 그 정체성을 잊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셨어요. 우리는 어쩌면 행복을 너무 특별한 무엇으로 생각하는지도 몰라요. 남들처럼 또는 남들 정도는 살아야 하는데 나만 불행한 것 같고, 나그네는 한편 좀 이 세상을 약간 관망하는 구경꾼 아닐까요? 아, 여기 사람들은 이러고 사는구나. 나도 저거 갖고 싶다가 아니라 내 여정에는 참 저건 짐이지. 난 가볍게 해야지. 얼마 전 배우 박신양이 화가로 데뷔하면서 인터뷰한 내용을 조금 봤는데 러시아에서 그림 공부를 하는데 선생님이 계셨나 봐요. 잘 안 되는 러시아어로 선생님 나는 왜 이렇게 힘든가요? 라고 물었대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시집을 하나 줬는데 시의 내용이 당신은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내용이었는데 박신양 씨가 자기 인생을 통틀어서 가장 충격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나의 힘든 시간까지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박신양 씨의 깨달음이었지만 우리는 사실 이 진리를 예수님의 삶을 통해 제대로 아는 자들이에요. 우리 또한 우리의 힘든 시간까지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그냥 주어진 게 아니라 우연이 아니라 모든 괴로움과 두려움을 뚫고 사랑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삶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린 앞으로도 괴로울 거예요. 힘들 거예요. 그러나 행복할 거예요. 오늘도 목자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